건강한 스푼입니다. 저는 40이 넘는 중년의 나이에 둘째와 셋째를 출산하면서 살도 많이 찌고 전에 비해 건강이 많이 안 좋아졌습니다. 한 살 한 살 나이를 먹으면서 일과 육아를 병행하고 힘든 몸을 회복하기 위해 건강식품을 찾았으나 정말 좋은 제품을 찾는 것이 쉽지 않았습니다. 내 몸과 가족을 위해서 합성 성분이 들어가지 않은 제품, 국내산 원료가 들어간 제품이 더 믿을 수 있을 것 같았습니다. 제약회사에서 건강식품을 기획하고 개발하는 일을 20년 가까이 해오면서 처음으로 나와 가족을 위한 제품을 만들 생각을 하게 되었고, 3년에 걸친 연구와 개발 과정을 거쳐서 몸에 좋은 건강식품을 만들었습니다. 건강에 꼭 필요한 성분만 담아야 한다는 마음, 누구나 믿고 먹을 수 있어야 한다는 마음, 건강을 위해 언제든 맛있게 먹을 수 있어야 한다는 마음. 멀티비타민 한 스푼은 우리 몸에 꼭 필요한 12종의 비타민과 미네랄로 합성 성분 없이 누구나 믿고 먹을 수 있는 건강식품입니다. 그냥 먹어도 맛있고 몸에 좋지만 건강한 조미료처럼 음식과 함께 먹을 수 있는 건강한 레시피, 라이프스타일 푸드가 바로 건강한 스푼이 지향하는 것입니다. 우리 가족이 함께 생활하는 주방과 식탁에서 우리 가족의 건강을 위해 감미료 대신, 조미료 대신 그 자리를 건강한 스푼이 대신하고 싶습니다.